고요. 어딘지는 비밀, 비밀이에요. 네, 얘기하지 마시고.
그리고 저희가 봄에, 봄의 끝자락에 이렇게 공연을 하게 됐는데 좀 달달한 사랑 노래가 봄이랑 어울려서 준비를 했는데 오늘 되게 여름 날씨 같아요. <laughs> 너무 더 땀이 나가지고 그래도 이제 달달한 노래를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첫 번째 곡은 Call You Mine 커버곡입니다.
같이 리듬 타면서 즐겁게 들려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About not too long ago, I woke up feeling kind of blue. I pick up my phone and I decided the view. We talk for a little while, ask me if I could through. Met the food and we spent time till the night was through. Call you my own and can I call you my lover? Call you my own and only boy. Call you my everything. Call you my baby. You're the only one who runs my world. I remember this night, yeah, that side on the glass too. Gazing at the stars by as my eyes only turn towards you. There's no one else I need, and my love will never felt this way. Too sure if you're mine, I was nervous what I had to say. Call you my own and can I call you my lover? Call you my own and only boy. Call you my everything. Call you my baby. You're the only one who runs my world. Call me now, call me later, or call me whenever. Call me friend, call me lover, or call me whatever I call you mine.
Call you my own and can I call you my lover, call you my own and only boy. Call you my everything, call you my baby. You're the only one who runs my world. Call you my own and can I call you my lover, call you my own and only boy. Call you my everything, call you my baby. You're the only one who runs my world. Call you my everything, call you my baby. You're the only one who runs my world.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 다음으로 저희가 들려드릴 곡은 어, 저희 자작곡이에요. 저희 친구가 이제 짝사랑 이야기를 이렇게 지어서 거기다 음정을 붙이고 노래를 만들었는데, 네, 다들 짝사랑 다 해보셨죠? 네. <laughs> 안 해보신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모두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이에요. 어, 제목이 아니인데, 넌 내 마음을 아니, 아니, 이거랑 난 너에게 아닌 거니, 약간 이런 이중적인 의미로 아니라는 제목으로 노래를 만들었습니다. 아, 즐겁게 들어주세요.
난 잠든 줄 알았어 너와의 기억이. 난 꿈인 줄 알았어 너와의 대화가. 난 끝인 줄 알았어 너의 그 침묵 속에서. 난 멀어진 줄 알았어 너의 뒷모습에 또 아무렇지 않게 내 뒤를 돌아섰고 또 아무렇지 않게 내 주변을 서성거렸잖아. 오, 난 아니 너의 그 달콤한 눈빛이 날 또 흔들리게 하는 걸 난 어떻게. Oh, 아니 아니라고 해봐도 너에게 가는 나를 멈출 수 없어. 넌 모를 줄 알았어 나의 이 떨림을. 넌 가버린 줄 알았어 나의 발걸음에 또 아무렇지 않게 내 곁에 다가섰고 또 아무렇지 않게 널 보면 웃게 되는 나잖아. 오, 난 아니 너의 그 달콤한 눈빛이 날 또 흔들리게 하는 걸 난 어떻게 오, 아니 아니라고 해봐도 너에게 가는 나를 멈출 수 없어. 다가가다 멀어지려 해봐도 멀어질 수 없었던 우리 사이. 내가 먼저 너에게 다가갈게. 너도 내게 말해줘. 오, 난 아니 너의 그 달콤한 눈빛이 날 또 흔들리게 하는 걸 난 어떻게 오, 난 아니 너의 그 수줍은 미소가 나를 만나 두근거리게 만드는지 오, 난 더 이상 너에게 멀어지지 않아. 널 향해 미소 지었던 그날처럼.
<laughs> 약간 달달한 고백 노래고 저희가 사실 사람들이 이렇게 앉아있는 데서 공연하는 게 처음이에요. 저희한테 막 집중해 주시고 지금 너무 떨려가지고 약간 틀려도 <laughs> 막 틀리고 난리가 났는데 <laughs> 약간 이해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짝사랑 하면은 약간 새드 엔딩을 빼놓을 수 없잖아요. 차이고 약간 상처받고 이런 거. 근데 저희가 다음에 들려드릴 자작곡 제목을 해피엔딩이라고 붙였어요. 보통 새드 엔딩이라고 안 하고 해피엔딩이라고 붙였던 이유가 어, 나는 그냥 너랑 잘 되지 않았지만 널 좋아했던 것만으로 충분해라는 의미를 좀 싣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제 또 꼭 짝사랑 얘기가 아니더라도 여기 앉아서 들어주시고 또 지나가면서 들어주시는 분들의 모든 삶에 어, 힘들거나 안 되는 일이 좀 있으시더라도 그게 모든 삶에 의미가 있다고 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의미로 해피엔딩을 불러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은 나의 마음이 이젠 익숙해졌나 지쳐버렸나 이젠 사랑이 오고 가고 내겐 또다시 없는 이야기 같다고. 하지만 난 여전히 내게 눈을 맞추고 사랑한단 말 굳이 써야 하나. 우리 함께 있는 것이 모든 것이라면 내겐 전부일 텐데. 너를 보는 것 함께 있는 것 그저 그거면 됐다는 말 탓하고 싶지 않다는 나의 이야기 모두 진심이야. 사랑한다는 것 영원하자는 것 그건 말할 수 없겠지만 난 이젠 중요하지 않아. 아무렇지 않은 척 뒤돌아섰지만 내겐 아직 사랑이었나 미련이었나. 내겐 사랑이 오고 갔던 내 곁에 자리는 이제 없다고. 아니라는 말로 내게서 멀어지고 사랑한단 말 굳이 써야 하나. 우리 함께 있는 것이 모든 것이라면 내겐 전부일 텐데. 너를 보는 것 함께 있는 것 그저 그거면 됐다는 말 탓하고 싶지 않다는 나의 이야기 모두 진심이야. 사랑한다는 것 영원하자는 것 그건 말할 수 없겠지만 난 이젠 중요하지 않아. 너를 보는 것 함께 있는 것 그저 그거면 됐다는 말 탓하고 싶지 않다는 나의 모두 진심이야. 사랑한단 건 영원하지 않은 것, 그건 말할 수 없겠지만 난 이젠 중요하지 않아. 사랑이 끝나서 잊혀진 줄 알았던 이 시간들을 나에게 무너져 내려 빗바람에 또다시 눈물을 적시다가 너에게 난 이 말을 또 못하겠지.
너무 음을 못 올렸어요.
감사합니다. 방금 우리가 어, 저희가 방금 들려드린 곡은 해피엔딩이라는 곡이었고요. 저희가 어, 페이스북 페이지도 있어요. 그래서 음, 페이스북 페이지에 블라블라를 영어로 B L A H를 이렇게 두 번씩 검색해 주시면 나오, 나오고요. 좋아요 눌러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두 곡을 네, 저희 음반을 낸 곡이에요. 그래서 멜론이나 네이버 뮤직 이런 것들 거기에 검색하시면 다시 들-, 듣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이제 저희 드디어 마지막 곡입니다. 네. 저희 방금 우리의 모든 삶에 의미가 있다는 의미에서 그 해피엔딩을 들려, 들려드렸는데 이번에는 어, 여러분의 그 의미 있는 삶을 응원하는 의미에서 에스이에스의 Dreams Come True를 저희가 준비를 해왔어요. 예, 많은 분들이 아실 텐데 어, 아는 부분이 나오시면 같이 이렇게 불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희는 이 곡을 끝으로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블라블라였습니다. 어.
내가 대로 자신 있는 모습 그대로 이제껏 숨겨왔던 비밀을 내게 모두 말하고 싶어. Baby, funny how our dreams come true. 나를 지켜줄 거야. 아껴왔던 작은 사랑도. Funny how I feel for you. 너의 곁에 그려진 꿈결 같은 나의 미래도. 처음 느낌 그대로 짜릿했던 느낌 그대로.